시편 백십오 편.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주는 사랑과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주에게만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어째서 세상 나라들이 그들의 하나님은 어디 있느냐 하고 말하는가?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행하신다. 그러나 그들의 신들은 은과 금으로 만든 우상이며 사람의 손으로 만든 공작물에 불과하다. 그들의 신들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그것들은 코가 있으나 냄새를 맡지 못하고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으로 소리도 내지 못한다. 우상을 만드는 자와 그것을 신뢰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는 너희를 돕고 보호하는 분이시다. 아론의 제사장들아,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는 너희를 돕고 보호하는 분이시다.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를 돕고 보호하는 분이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실 것이니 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아론의 제사장들에게도 복을 주시며 천하고 귀한 자를 가리지 않고 여호와를 두려운 마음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다 복을 주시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자녀들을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천지를 만드신 여호와께 너희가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늘은 여호와의 것이지만 땅은 모든 인류에게 주셨다. 죽은 자는 여호와를 찬양할 수 없으니 적막한 곳으로 내려가는 자가 찬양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우리는 지금부터 영원히 그를 찬송하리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육 편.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니 내가 그를 사랑하게 되는구나. 그가 나에게 귀를 기울이셨으니 내가 평생 기도하리라. 사망의 위험이 나를 두르고 무덤의 공포가 나를 덮쳤으므로 나에게 고통과 슬픔이 가득하였다. 그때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여, 내가 주께 간구합니다. 내 생명을 구하소서 하였다.
여호와는 은혜롭고 의로우시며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운 분이시다. 여호와는 순진한 자를 보호하시는 분이시므로 내가 위험에 빠졌을 때 나를 구하셨다. 내 영혼아, 이제 너는 안식하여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셨다. 여호와께서 나를 죽음에서 구하시고 내 눈물을 그치게 하셨으며 내 발이 넘어지지 않게 하셨으니 내가 이 생존 세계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리라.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나는 큰 고통을 당하고 있다. 내가 엉겁결에 모든 사람은 거짓말쟁이다 하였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내가 어떻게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그에게 나의 서약을 이행하리라. 여호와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소중하게 보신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종입니다. 내 어머니처럼 내가 주를 섬기겠습니다. 주는 나를 속박에서 풀어주셨습니다. 내가 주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께 경배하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예루살렘의 성전뜰에서 내가 서약한 것을 주께 이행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칠 편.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너희 모든 민족들아, 주를 찬송하라. 우리에 대한 여호와의 사랑이 크고 그의 성실하심이 영원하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백십팔 편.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 이스라엘아 말하라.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아론의 제사장들아 말하라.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아 말하라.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고. 내가 고통 가운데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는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를 자유롭게 하셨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사람에 불과한 자가 나를 어떻게 하겠는가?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도우시니 내 원수들이 패하는 것을 내가 보리라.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고 여호와를 신뢰하는 것이 권세 있는 자를 의지하는 것보다 낫다. 적국들이 사방에서 나를 둘러싸고 있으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물리치리라. 그들이 겹겹으로 나를 둘러쌌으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물리치리라. 그들이 벌떼처럼 몰려들어 나를 포위하나 불에 타는 가시덤불처럼 급히 소멸될 것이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멸하리라. 내 원수가 나를 죽이려 하였으나 여호와는 나를 도우셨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며 내 구원이 되셨다. 성도의 집에 구원의 즐거운 소리가 있구나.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행하셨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행하셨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선포하리라. 여호와께서 나를 엄하게 벌하셨으나 나를 죽게 하지는 않으셨다. 의의 문을 열어라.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문이므로 의로운 자들만 들어가리라. 여호와여, 주께서 나에게 응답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으므로 내가 주께 감사하겠습니다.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으니 이것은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신기한 일이다. 여호와께서 이 날을 정하셨으니 우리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에게 성공을 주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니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다. 그가 우리에게 빛을 주셨다. 너희는 손에 나뭇가지를 들고 제단까지 축제 행렬을 벌여라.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께 감사드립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의 사랑은 영원하다.